안녕하세요. 영화당 다령입니다. 오늘은 26살, 38살, 50살 범띠분들을 위한 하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먼저 26살이신 범띠분들, 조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죠. 현재 취업을 준비 중이시는 분 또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, 여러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하반기에는 포기하지 않고 마음을 가지고 움직이셔야 합니다. 나에게 찾아오는 기회 또는 내가 찾아갈 수 있는 기회 등 내가 조급하지 않고 행동하신다면 원하신 바를 충족히 이루실 수 있는 하반기가 되실 텐데요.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잘 될 때 배 아파하는 사람들이 꼭 있기 마련이잖아요. 그럴 때일수록 눈치 보지 말고 나의 행동에 신경 써서 움직이신다면 고단하지만 뿌듯한 하반기를 보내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. 내가 잠시 머뭇거리는 사이에 남들이 그 기회를 낚아채갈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며 하반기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에는 38살 분들의 하반기 운세인데요. 하반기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챙기시면서 나의 주위도 둘러보시는 게 좋으세요. 내가 마음이 편해짐에 있어 조금은 긴장을 놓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주변을 살피시면서 나의 실수도 줄이고 주변 사람들과 더욱더 돈독해질 수 있는 분위기도 중요하시니까요. 약간의 긴장은 나의 기회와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로 인해 금전도 같이 따라오실 테니까요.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 있는 하반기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50살 범띠분들 하반기 운세인데요. 하반기에는 활동적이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신다면 하시는 일에 있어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이 생기더라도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. 일을 진행하실 때 계획을 잘 세워서 움직이시면 좋으시니까요. 계획대로 진행하시고 움직이실 수 있으시니 답답한 부분이 생기더라도 손실을 줄이는 방법으로 빠른 시일 내에 수정하고 진행하신다면 사람들 또한 자연스럽게 따라오실 거예요. 나의 준비된 자신감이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이번 계묘년 하반기 현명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영화당 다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